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어떤 고민으로 네, 전화 주셨어요?
저, 아, 저, 아이하고 문제가 있는데 그런 거 괜찮은가요?
아, 괜찮습니다.
네,
지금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45이요.
네, 그러면 자녀분은요?
아, 지금 고1이요.
아, 네. 어떤 문제인지 이제 정확하게 네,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애하고 좀 관계가요. 좀 트러블이 많거든요.
네. 네.
그런 거를 좀 애가 지금 도대체 어떤 상태인지 심리 상태가 그런 걸 좀 알고 싶거든요.
음, 네.
사춘기이기도 하긴 한데 아, 너무 좀 트러블이 많아서 예, 그걸 좀 알고 싶어서요.
네. 음, 혹시 뭐 아이가 요즘에 뭐 하고 싶다는 거 있으세요?
네. 아니 그런 거 특별히 그런 건 없어요. 뭘 하려고 하는 건 없는데 그냥 이렇게 좀 하여튼 트러블이 좀 <laughs> 많아요.
아, 네. 뭐 때문에 최근에는 다투셨어요?
하, 글쎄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 그냥 엄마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자꾸 피하고, 말을 안 하고.
<laughs> 네, 네.
네. 무슨 이유냐고 물어보셨어요?
아, 그냥 엄마랑 말하기가 싫다고 해서 도대체 걔가 무슨 고민이 있는 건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내 속마음을 좀 알고 싶어서요.
네. 음, 네. 혹시 여자 아이인가요?
아, 그런 건 아닌 것. 아, 남자예요.
남자 자녀분이시고요.
네, 네, 네.
네, 뭐 성적이 최근에 좀 떨어졌나요?
아니, 그렇진 않은데 그냥 똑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녀분의 속마음 지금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왜 그런지 한번 이유를 좀 저희가 타로 상담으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남자 고1 자녀를 둔 45세 여성이신 거죠?
네,
예, 그 자녀가 지금 자녀와의 관계에서 트러블이 생긴 거고요. 그리고 아이가 도대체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거고요.
네, 네, 네,
예, 지금 뭐 어떻게 보자면 그러니까 남자 아이와 어머니 사이에서의 성별이 다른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거고 나이 차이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카드를 보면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한다라는 카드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1학년짜리 남자애라면 사실은 세상에 그 모든 게 다 불만인 상황일 수 있거든요.
아, 아, 아,
그래서 모두 아무것도 하기 싫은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하는 것도 알긴 하죠.
아,
알긴 하는데 하고 싶겠냐는 거죠.
아, 아, 아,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걸 억지로 해나가고 있는데 엄마가 계속 옆에서 얘기를 하고 사실은 엄마가 좀 친구처럼 다가간다는 얘기인데 이게 과연 그 도움이 되고 있느냐라는 거죠.
네,
근데 사실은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냥 가만히 두는 게 가장 좋은데 뭐
음,
아,
잘하라고 칭찬을 하고 뭘 하고 이게 그냥 다 싫은 거예요. 예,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거든요.
아, 아,
네.
결론적으로 나온 카드는 이 카드예요. 이건 Nine of Pentacles라는 카드인데 엄마는 주변에 있는 그 어떤 배경이 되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아, 네. 네.
음,
배경이요?
예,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다는 거예요.
네.
만약에 도움이 필요할 때는 아이가 도움을 요청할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아,
음,
좋은 부모는 아이의 그 방향타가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 아이의 순풍이 되어줘야 돼요.
음,
그냥
아.
네.
지지하고 가만히 기다리는 것, 그것이 오히려 이 아이의 상황을 가장 좋게 해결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떤 고민으로 지금 이 밤을 지새우고 계신가요? 아래 번호 보이시죠? 네, 이 번호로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전화 주세요.